안녕하세요. 데브올의 혜림입니다. 이번 게임은 라티스 하와이입니다. 라티스는 색깔과 모양이 그려진 타일을 같은 것끼리 맞추어 내려놓는 퍼즐 전략 게임입니다. 구성품으로는 게임보드, 노란색 썬스톤 16개, 파란색 하프스톤은 20개, 6가지 색과 모양으로 조합되어 있는 타일이 72개가 있고요. 바람이 그려져 있는 바람 타일은 12개 해서 총 84개의 타일이 있고 받침대와 모래시계가 있습니다. 게임 준비로 모든 타일을 뒷면으로 놓고 잘 섞은 뒤 플레이어당 똑같이 나눠 가지는데요. 두 명이서 플레이할 때는 각자 42개씩, 세 명이서 플레이할 때는 28개씩, 네 명이서 플레이할 때는 21개씩 가져가면 됩니다. 게임의 운적 요소를 줄이고 실력으로 겨루고 싶다면 바람 타일을 모두 섞기 전에 따로 빼서 각 플레이어당 똑같이 배분합니다. 타일을 가져올 때 앞면을 보시면 안 되고 바람 타일을 각각 인원수에 맞게 똑같이 나눠 받았다면 바람 타일을 가져온 타일과 함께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모두 똑같이 나눠받은 타일을 공급처라고 부르고요. 플레이어당 한 개씩 받침대를 가져와 공급처에 있는 타일 중 5개를 무작위로 자신의 받침대에 올려둡니다. 게임판은 가운데 둡니다. 가장 어린 플레이어가 시작 플레이어가 됩니다. 시작 플레이어는 받침대에서 타일을 하나 골라 게임판 정중앙에 달이 그려진 곳에 타일을 놓습니다. 차례가 끝나면 공급처에 있는 타일을 뽑아와 받침대에 5개의 타일을 보충합니다. 타일은 언제나 자신의 차례가 끝날 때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신의 차례에는 색깔 타일 배치, 바람 타일 사용, 타일 교체, 패스 4가지 행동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 색깔 타일을 놓는 규칙으로는 우선 기존에 배치되어 있는 타일과 반드시 한 면 이상 맞닿아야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타일이 있는 경우에 이 타일과 면이 맞닿는 이렇게 4군데의 타일을 놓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대각선에는 놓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이웃하는 타일과 반드시 색이나 또는 모양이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노란색 타일이 놓였기 때문에 노란색 타일을 놔도 되고 또는 기존 타일이 보시면 꽃그림이니까 꽃그림이 그려진 다른 색깔 타일을 놓을 수 있습니다. 색깔 타일을 놓을 때 인접한 타일들의 규칙이 모두 적용됩니다. 때문에 이 칸에 타일을 놓고 싶다면 노란 꽃 칸과 초록 도마뱀 칸의 규칙을 모두 충족시키는 타일을 놓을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 예를 들어 이 타일의 경우에는 무늬가 같기 때문에 충족되고 꽃에는 노란색 같기 때문에 양쪽 다 충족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차례에 색깔 타일을 배치하였다면 차례가 끝난 경우에 공급처에서 타일을 보충받고 차례를 종료합니다. 자신의 차례에 타일 교체를 할 수 있는데요. 받침대에 있는 타일 전부 또는 일부를 공급처에서 원하는 만큼 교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자신이 타일을 2개만 교체하고 싶다 하면 2개를 공급처로 돌려놓고요.
새로 공급처에서 2개를 뽑아옵니다. 버린 타일은 공급처에 잘 섞어줍니다. 자신의 차례에 바람 타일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바람 타일은 이렇게 은색으로 생겼고요. 바람 타일을 사용하면 원하는 타일 하나를 선택하여 해당 타일이 다른 타일이 없는 상하 좌우로 한 칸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차례에 바람 타일을 사용하면 타일을 하나 원하는 곳으로 움직이고 사용한 바람 타일은 버려지고 추가 행동을 얻습니다. 추가 행동은 자신의 차례를 한 번 더 진행하면 되는데요. 색깔 타일 배치하거나 바람 타일을 또 다른 바람 타일이 있다면 또 바람 타일을 사용할 수도 있고 타일 교체를 할 수도 있습니다. 바람 타일을 이용하여 원하는 타일 하나를 이동시킬 때에는 이 색깔 타일 놓는 규칙을 무시하고 바람 타일을 사용하여 타일을 한 칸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또는 다른 타일과 인접하지 않도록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차례에 내려놓을 타일이 없거나 타일 교체를 할 수 없다면 패스를 해야 합니다. 차례에 타일을 배치할 때 인접한 타일이 2개인 곳에 타일을 배치한 경우엔 파란색 하프스톤 1개를 획득합니다. 인접한 타일이 3개인 곳에 타일을 배치한 경우에는 노란색 선스톤 1개를 받습니다. 타일 4개가 인접한 곳에 타일을 배치하는 경우를 라티스라고 하고요. 이곳에 타일을 배치하게 된 경우엔 노란색 선스톤 2개를 획득합니다. 차례의 첫 번째 행동은 비용이 들지 않지만 추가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선스톤 1개나 하프스톤 2개를 사용하면 추가 행동을 할 수 있는데요. 자신의 차례에 배치를 하고 선스톤 1개를 사용하여 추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스톤만 충분하다면 계속해서 선스톤을 내서 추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스톤이나 받침대의 타일이 다 떨어질 때까지 계속 행동할 수 있습니다. 차례 중에 얻는 스톤을 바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해가 그려져 있는 칸을 태양칸이라고 하는데요. 이 태양칸에 자신의 타일을 배치하게 되면 선스톤 1개를 얻습니다. 이 태양칸에 자신의 타일을 배치한 경우에는 태양칸에서 선스톤 1개를 얻을 수 있고요. 인접한 두 칸에 타일을 놓았기 때문에 하프스톤도 1개 받을 수 있어서 총 선스톤 1개와 하프스톤 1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차례에 바람 타일을 사용하여 타일을 이동시켜서 새롭게 나타난 태양칸에 자신의 타일을 배치한 경우에 선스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방금 이 경우에는 태양칸에 한 칸, 그리고 트리플이어서 추가로 선스톤 1개, 총 2개의 선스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바람 타일을 사용하여 태양칸에 타일을 이동시킨 경우에는 선스톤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 선스톤은 개수 제한이 있는데요. 선스톤은 3개까지만 가질 수 있지만 하프스톤은 개수 제한이 없습니다.
자신의 차례에 썬스톤 3개 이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차례가 끝날 때 3개까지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려집니다. 때문에 자신의 차례에 선스톤을 버려지게 하는 것보다는 추가 행동을 하거나 바람 타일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람 타일은 받침대에 자리가 있고 선스톤이 충분하다면 바람 타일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구매한 바람 타일은 바로 사용할 수 있고 나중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2, 3인 게임일 경우에는 썬스톤 3개로 1개 구매할 수 있고요. 4인 게임일 때는 썬스톤 2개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바람 타일은 버린 바람 타일 더미에서 가져옵니다. 만약 버려진 바람 타일이 없다면 바람 타일을 구매할 수는 없습니다. 더 이상 할 수 있는 행동이 없거나 받침대 위에 있는 타일을 모두 사용했다면 차례를 종료합니다. 전략적으로 타일을 사용하지 않고 차례를 종료할 수도 있습니다. 받침대에 타일이 5개가 될 때까지 공급처에서 타일을 채우고요. 만약 공급처의 타일이 부족하다면 부족한 채로 진행합니다. 타일을 모두 사용해 받침대와 공급처에 타일이 하나도 없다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만약 모든 플레이어가 사용할 수 있는 타일이 없어 어쩔 수 없이 패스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남은 타일의 받침대와 공급처의 타일의 합이 가장 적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라티스는 자신의 손패들기 게임이기 때문에 자신의 차례에 선스톤과 바람 타일을 잘 사용하여 추가 행동을 통해서 다른 플레이어보다 빠르게 자신의 타일들을 모두 게임판 위에 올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퍼즐 전략 게임 라티스 하와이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